화엄경 십신. 화엄경은 보살의 수행 단계를 매우 정교하게 설명합니다. 그 첫 단계가 바로 십신, 즉 10가지 믿음의 마음입니다. 이 십신은 수행자가 처음 불법에 입문할 때 갖추어야 할 마음가짐이며, 이후에 수행 단계인 십주, 십행, 십회향, 십지로 이어지는 보살의 길에서 가장 기초이자 근본이 되는 토대입니다. 그렇다면 십신의 10가지 마음은 무엇일까요? 각각의 단계는 단순한 믿음을 넘어 수행자의 내면을 다듬고 진리를 향한 방향을 설정합니다. 1. 신심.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의심하지 않는 마음. 진리를 향한 첫걸음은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2. 염심. 가르침을 항상 기억하고 잊지 않는 마음. 진리는 순간의 깨달음이 아니라 지속적인 기억 속에서 자랍니다. 3. 정진심. 게으름 없이 꾸준히 수행하려는 마음. 수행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끝없는 정진의 여정입니다. 4. 정심. 마음을 집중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는 마음. 고요한 물처럼 흔들림 없는 집중이 수행의 중심을 잡아줍니다. 5. 혜심. 지혜로 진리를 꿰뚫어보는 마음. 지혜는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며 바른 분별의 힘입니다. 6. 계심. 계율을 지켜 청정함을 유지하는 마음. 삶의 청정함은 수행의 바탕이며 계율은 그 울타리입니다. 7. 회향심. 쌓은 공덕을 깨달음과 중생을 위해 돌리는 마음. 나를 위한 수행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수행으로 전환하는 순간입니다. 8. 호법심. 바른 법을 지키고 번뇌를 막는 마음. 진리를 보호하는 마음은 수행의 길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9. 사심. 아낌없이 베풀고 집착하지 않는 마음. 버림은 곧 자유이며 집착 없는 마음이 진정한 자비를 낳습니다. 10. 원심. 깨달음을 향한 원을 세우고 실천하는 마음. 마지막 단계는 방향을 설정하는 마음입니다. 나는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겠다는 깊은 서원이죠. 이 십신은 단지 불교 수행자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삶 속에서 진리를 찾고자 할 때 이 10가지 마음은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믿음, 기억, 꾸준함, 집중, 지혜, 청정함, 이타심, 보호, 베품, 서원. 이 모든 마음은 우리가 더 나은 존재로 살아가기 위한 내면의 약속입니다. 화엄경의 십신은 보살 수행의 첫걸음이자 우리 삶의 방향을 정하는 마음의 지도입니다. 이 10가지 마음을 가슴에 새기며 오늘 하루도 진리를 향해 한 걸음 나아가 보면 어떨까요?